지난 3월 7일 오전 9시부터 그 다음 날 새벽 5시까지 서울구치소에서 1박 2일 동안 변호인을 접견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
이게 포인트가 뭐냐? 이 자식은 미리 알고 있었던 것 아닌가? 왜냐하면 이 심우정이의 작품이니까.
아. 그렇죠.
지귀연, 심우정, 윤석열 뭔가 이 커넥션이 있었던 것 아닌가?
그렇지. 미리 알지 않았으면 변호사들이 그렇게 새벽 5시까지 계속 바꿔가면서 이렇게 면회를 할 가능성이 낮다. 그건 결국 심우정이나 지귀연의 판단이 나올 가능성을 알고 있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밖에 없죠.
네. 네.
윤 전 대통령이 석방된 직후 대통령 경호처가 1분당 1,000발의 총알을 발사할 수 있는 자동소총 200정을 구매하려 했던 사실도 확인됐습니다.
누구를 죽이려고 얘네는 내란에 이어서 내전까지 준비했던 거야. 자, 얘네들이 그래서 구매하려고 했던 총 오늘 최초 공개됩니다.
결제해가지고. 자, 오, 야, 저 왜?
이거 누구 죽이려고? 와, 어마어마한 무기입니다.
근데 사실 이런 무기를 가지고 체포를 하려고 하는 경찰들이나 진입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총기를 사용하겠다는 의도 아니겠어요? 그러니까 이거는 공권력을 집행하는 집행자들에 대해서 저항하려고 이런 총들을 산 거죠.
와.
당시 구매 계획의 결재자는 윤석열 김건희 부부의 최측근이자 당시 경호처의 실세였던 김성훈 차장과 이광우 본부장이었습니다.
앞서 경찰은 지난 1월부터 김 차장에 대해 4차례 구속영장을 신청했는데 검찰이 보완 수사가 필요하다며 모두 반려했습니다.
더 황당한 건 그렇게 구속영장이 청구가 됐는데 검찰이 어떻게 했습니까? 구속 안 했어요.
그렇죠.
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? 이렇게 위험한 사람들을 구속 안 하고 돌아다니게 만들어 놓고 윤석열 옆에서 계속 경호를 하게 놔뒀잖아요. 그게 더 문제인 거예요, 사실은.
네. 그렇습니다.
네.